일월 삼일 손준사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출석 체크. 어, 저도 안 했네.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니, 나중에 써야지. 누르님, 아기치타 슈수님, 꿈깨아님, 잭칠칠님, 세건마님, 그런 분들이 이제 들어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유수다방 보면 입산시장 모두 합격, 우리 화이팅! 자, 일 차 붙고 일 년 있다 이 차 봐도 되나요? 요거 말씀드렸고, 질문하기 바로 가겠습니다. 고지의무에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해서 나왔는데, 자, 고지의무에서 기타 해지권 제한 사유를 보면 고지의무 위반과 보험사고 발생사 사의 인과관계 유무는 보험사의 해지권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무슨 얘기냐면 이게, 아니, 끝까지 읽어보면, 자, 그런데요. 그런데, 그런데 또한 계약 해지의 정의를 보면 고지 위반 사실이 사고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음을 입증된 경우에는 보험사의 보험금, 어, 지급이겠죠. 지급 책임이 인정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계약자가 고지 의무 위반 시 인과관계 여부가 없을 경우에는 보험자의 보험 지급 책임이 없다는 말인데, 위에서 인과관계 여부에 상관없이 보험자의 해지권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 하니 혼동이 되어 질문합니다. 육백오십오 조의 경우 계약을 해지했을 때에는 보험금 지급 책임이 없다. 그렇죠. 막 짝봉이 됐죠. 뒤죽박죽. 지금 아 고지 위분 어, 의무 위반과 사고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 유무는 해지권에 영향을 줄 수 없다. 사고 발생 여부 상관없이 보험금 지급 안 해도 된다라고 저는 해석이 되는데, 그러면 요거잖아요. 지금 음, 케이와이에이치님은 사고 발생 여부에 상관없이 보험금 지급 안 해도 된다. 그쵸? 자, 일단 우리 이제 육백오십일 조 뭐 이 조 해가지고 고지의무, 이 조는 이제 통지의무 이런 건데, 예? 하다가 갑자기 오십오 조라는 게 뚝하니 나오죠. 뚝하니 나오는데, 자, 요는 그거예요. 일단 자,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구분. 자, 해지권은 해지권은 요거 위반을 했나? 육백오십일 조 막 하여간 고지의무나 뭐 위반을 했어요. 계약자가. 계약자가 위반을 했다. 그러면 보험금을 주니 안 주니 그걸 별개로 보험사는 해지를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돼요. 무조건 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대신에 해지하려고 봤는데 보험사고가 요 고지의무 위반한 거하고 인과관계 있으면 보험금을 안 줘도 되고, 인과관계 없으면 보험금을 줘야 된다. 됐죠? 여기까지는 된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금을 주지, 주냐 안 주냐 그 문제를 떠나가지고 해지권은 항상 있는 거예요. 고지 의무 위반을 했으면. 근데 여기서 또 하나만 좀 더 나가면, 더 나가면 헷갈릴 수 있는, 더 나가면 요거 인과관계가 있으면 해지, 요 보험금을 안 줘도 되는데 만약에 해지를 안 하죠. 그러면 이거 인과관계 있는 사고도 보험금을 줘라. <laughs> 어지러워요.
아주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심, 심야학습에서 제가 말씀드렸고, 이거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이걸 이해하려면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돼. 이게 짬뽕이 돼 있어서 육백오십일 조, 육백오십오 조 했는데 일단, 일단 제가 이거 기본 강의에서 말씀드렸고, 제가 핵심 요약 강의에서 문제풀이에서 말씀드려 한 세 번 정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이해하기 좀 힘들지만 한번 이해하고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자. 넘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한번 요거 한번 찾아보시고 그 부분을 이해 안 되면 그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 결국은 그거예요. 자, 고지 의무를 위반했다. 그러면 보험사를 해지할 수 있다 없다. 일단 있는 거예요. 보험금을 주든 안 주든 그건 다 차후의 문제고, 일단 보험금을 안 주려면 인과관계 있다 할 때는 안 줄 수 있고, 인과관계 없다 그러면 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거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일 차 기출문제 쭉 나오는데 보면, 아, 문제 사 번이야. 이거 답 사 번. 사 번입니다. 이거 사 번이고 팔 회 장애. 자, 이거 이렇게는 안 나와요. 이렇게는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출문제 풀일 때도 이제 말씀드렸어요. 기능장애 어떻게 해요? 전 다 더하라 그랬죠. 기능장애는 다 더하자 했는데 반반씩 나눠요. 어떤 분은 기능장애 아니고 기능장애 중에 제일 큰 거, 만약에 이게 기능장애, 기능장애잖아요. 이거 중에 제일 큰 거랑 나머지 장애를 합산하자 이런 데가 있고, 저는 이제 기능장애, 기능장애 다 더하자. 여기에 가관절 더하자. 그 주위에 여기 얘기한 것처럼. 근데 어떻게 시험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해요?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이거 나올 수가 없고, 논점, 논점이 흐리죠. 이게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런데 만약에 나오면 그냥 다 더하세요. 다 더하시면 돼요. 됐죠? 팔 회장 사 대 실손 계산 본보무님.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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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왔는데, 자, 요는 뭐냐면, 요는 뭐냐면, 이게 비급여가, 이게 제가 댓글을 해드렸는데 비급여가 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 중에 십만 원은 우리 삼 대 비급여 있잖아요. 도수마 이런 거, 주사제, 엠알아이, 씨티 이런 거 있는데 십만 원은 해요. 그러면 우리 비급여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를 공제한다 그랬어요. 얘는 삼 대 비급여는 삼만 원과 삼십 퍼센트를, 어, 삼십 퍼센트를 비교해서 큰 걸 공제하는 거고, 그 각각 구해도 돼요. 이거 삼, 오만 원에, 오만 원에 삼십 퍼센트에서 더하고, 요거 십만 원에 요거 둘 중에 비교해서 십만 원에 삼, 삼십만 원, 삼만? 삼만 원이네. 어, 삼만 원. 이거를 각각 해서 답이 틀리나 그러면? 아, 아니, 똑같을 거예요. 그 의미는 없으니까. 어. 요거 오만 원에 삼십 퍼센트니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쵸? 요거 삼만 원. 요거 삼만 원. 그러면 사만 오천 원을 빼고 주면 되죠. 십만 오천 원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그냥 십오만 원에 삼십 퍼센트 그냥 했잖아요. 그냥 똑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깊이 들어간 게 이게 다예요. 요 정도 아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래 쭉 나오고. 자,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 생각에 그냥 이분은 음, 맞는 얘기 이렇게 풀어도 돼요. 어, 이렇게 풀어도 돼요. 합산한 거 십만 원과 오만 원에 삼십이 개 합 삼만 원 비교해. 그렇죠. 그렇게, 예, 이렇게 요 내용이죠. 제 얘기가 요 내용이에요. 범범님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제삼보험, 음, 교수님, 제삼보험 교재 백팔십, 백삼십팔 페이지에 육 번 문제 이 차 알코올성 간염. 일단 알코올성 간염 면책이다. 알코올성 간염 부책이다. 싸웠어요. 싸웠어요. 어디는 부책, 어, 면책. 저는 부책. <laughs> 부책. 풀이를 알고 싶어요. 얘는 그냥 모르면 싸우면 그냥 면책하면 되잖아요. 오 차 입원 시 상한. 근데 여기 제가 봤는데 상한제가 없는데 제가 잘못 이해를 했나? 상한제의 의미가 없어요. 상한제는 일 년에서 얼마 한 이백만 원? 그러면 이백만 원인데 이 의미는 요새 이제 퇴색해 버렸으니까 차라리 건강보험 상한제 그쪽으로 공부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후유장애, 눈의 장애 질문. 눈의 장애 쭉 해가지고 판정기는 눈의 장애 외상 후 일 년. 왜냐면 운동장애, 그 중에 눈의 신경장애, 눈의 운동장애는 천천히 들어오기 때문에 백팔십 일이 아니고 일 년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으로 하는 게 맞고, 얘만 일 년이고 나머지는 백팔십 일이라고 보면 돼요. 안구 운동장애는 운동장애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조절장애는. 그러니까 백팔십 일이고 얘는 일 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삼보험 해가지고, 자, 요때까지 제가 이제 십이월 작년까지 제삼보험 해가지고 장애를 쭉 요렇게 가지고 요거까지, 예, 신경정신계 해가지고 열세 가지 장애 해가지고 눈부터 신경정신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급률을 외우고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이것은, 이것은 계속 보면서 외우셔라. 그쵸? 외우셔. 어쩔 수 없다. 이건 외우셔라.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계속 보면서 지금 한 구 개월, 팔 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칠 개월이 될 수도 있고 팔 개월이 될 수 있는데 시험 일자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요거 계속 보면서 요것도 음, 요 기-, 어, 쓰시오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요게 몇 프로인가 그거만 집에 나오냐, 방에 있냐, 휠체어 타냐, 목발이냐, 밖에 요, 요까지 뭐예요? 밖에 나오냐 안 나오냐. 거기에서 사십, 삼십, 이십, 십에서 반원을 나눈 거죠. 나눠서 위로 가면 방에서도 이제 혼자 움직인다. 그러면 삼십, 좀, 어, 한, 혼자 못 움직인다. 그 사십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다 이제 숙제를 다 잘 해오셨어요. 잭 치시면 숙제 왕자 쭉쭉쭉쭉쭉 잘 하셨습니다.
오셨고, 이제 오늘도 제가 문제를 내고 왔습니다. 제삼보험 아직 하신 분 없지만 이거 다 쓰지 마세요. 그냥 전체적으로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 정도만 하고 다 한 거예요. 다 배운 거고, 이런 것들은 요 정도 보고 이런 게 있구나. 이게 논점들이거든요. 그런 거. 요거 검사 방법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대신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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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디아이 척도 이런 것들은 아셔야 되고, 이런 거는 비강 통기도 검사 이런 거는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게 있구나. 그냥 기본 강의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 되셨죠? 그래서 어, 이번 주부터는 뭐 할 거냐면은 여태까지 공부를 하셨잖아요. 지급률 하고 그거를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 문제를 낼 건데 되게 쉬워요. 공부를 했으면. 근데 여러분들은 쉽지 않겠죠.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거 보면서 참고해서 같이 지급률 쓰고 문제 풀으시면 되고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하다가 나중 되면 기출문제까지 다 하실 거고 따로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모의고사 왜 안 해주세요 그런데 지금 제 문제 낸 거 있잖아요. 그거만 확실히 완벽하게 해도 모의고사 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도 넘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못 따라오니까 문제죠. 일단 제 문제부터 하시고 어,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타 학원 거 그거 다 갖다 푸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는 없으니까. 되셨죠? 음, 자, 뭐 딴 거가 있나? 요거가? 아, 요거, 요거. 자, 시험 공부. 현재 이십삼 년도 일 차 공부 진행 중입니다. 제가 보험계약법 개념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난 상태인데 보험계약법 문제풀이를 한 뒤 손해사정 이론 개념 정리를 넘어갈지 아니면 모든 과목 개념 정리 끝나고 문제풀이를 들어갈지 고민입니다. 자, 그러면 아, 그럼 일 차 가면 전부 개념 끝난 뒤에 문제풀이 하시라는 말씀인가요? 각 과목의 개념 끝난 뒤 과목이 문제풀이 아닌가 아니고요. 자, 자 말씀드릴게요. 이건 여러분이 해도 돼요. 어. 자, 개념하고 문제풀이하고 손사이론 개념 문제풀이하고 어법 개념 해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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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죠. 그러면 이거 이거 다 날라가요. 까먹어요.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금방 잊어먹어요. 한 달만 지나, 한 달은 뭐 이 주만 지나 잊어먹어요. 그래서 개념 정리하고 개념 정리, 계약법 개념 정리, 손사이론 개념 정리, 어법 개념 정리, 그럼 문제풀이 하면서 모르는 거 개념 정리, 어법 문제풀이 하면서 모르면 개념 정리, 손사이론, 아니 요게 손사이론 어법이죠. 하면서 개념 정리. 이렇게 해야지 얘를 두 번, 세 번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정답은 아니야. 여러분들이 그냥 난 똑똑하니까 암기력이 좋다. 그러면 이거하고 문제풀이, 개념 문제풀이, 개념 문제풀이 하셔도 돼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한번 끝나면 제가 자, 요약하고 핵심 요약풀인데 실적으로 그냥 시험에 꼭 나오는 것만 묶어놔서 따로 만들어 놓고 기출문제 풀었잖아요. 요 문제, 요거, 요거 하다 보면 내가 육십 점 맞기 싫어도 맞아요. 어, 지겨울 거예요. 나중 되면 그 정도 넘치고 넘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일단 제가 한 거 올린 것만 충분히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끔 그런 말씀 하시는데 뭐 작년 거 올해 뭐 동영상 없어요 그랬는데 일 차는 바뀐 게 없어요. 일 차는 바뀐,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 작년 거, 재작년 거 그대로 이제 문제풀이하고 보셔도 되고, 대신에 이제 문제풀이만 사십사 회 문제풀이만 따로 이제 올려놨으니까 그것만 푸시면 되는 거예요. 다 하고 똑같이 공부하고 특별히 개, 개정된 게 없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개정된 게 많잖아요. 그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 그거는 이제 개정된 건 따로 말씀드릴 거고, 기본 문제, 기본 강의는 그냥 들으시면 되고, 개정된 건 제가 따로 지금 찍을 건데, 지금은 의학하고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의학하고 재산보험은 끝났어요. 근데 책임보험 한 개인가 두 개 올라갔을 거예요. 핵심 요약 정리해서. 일단 요거 강의부터 다 들으시고 두세 번 들으시고 그 다음에 오셔야 되는데, 가능하면 자동차 보험을 늦게 하려고 그래요. 한 사월달, 오월달까지 끌려고 그랬는데 한 일, 이월이면 끝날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최대한 이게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바뀌었어요. 지금 바뀌었는데, 예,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바뀌었는데 이게, 이게 확정된 게 아니에요. 애매해, 애매해. 서로 틀리고 싸우고 있으니까 지금 그건 나중에 제가, 어, 최종적으로 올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공부합시다. 어, 공부합시다. 어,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